제가 일전에 학술지에 실린 논문 한 가지를 쓴 적이 있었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인터넷에 찾으면 나오니까 한번 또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제 저 논문에서 지적하고 싶었던 것은 뭐냐면은 우리나라가 현재 지금 추구하고 있는 민주주의의 방향성이 잘못됐다 이겁니다. 우리가 지금 추구하고 있어야 되는 민주주의는 대의 민주주의라는 것으로 우리가 추구가 돼야 되는데, 현재 지금 문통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루어지고 있는 정책들이 대의민주주의가 아니라 직접 민주주의를 추구하고 있다. 그거를 지적하고 있는 게 지금 저 논문입니다. 제가 이제 저 논문을 쓰면서 우리나라 이제 민주주의와 관련돼 가지고 연구가 되어 있는 논문들을 이제 참고를 하고 그거를 이제 또 주석으로 정리를 하면서 깜짝 놀랐던 것이 무엇이냐면은, 너무나도 놀랍게도 우리나라 학계에서 거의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가까이는 대의민주주의가 아니라 직접 민주주의로 회귀를 해야 된다. 마치 직접 민주주의가 엄청난 민주주의의 대단한 가치인 것처럼 칭송이 되고 있다라는 것에 제가 굉장히 많이 놀랐었습니다. 제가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왜 우리는 직접 민주주의에서 대의민주주의로 나아가야 될까요? 실제로 헌법도 지금 이제 대의민주주의를, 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만, 왜 우리가 직접 민주주의를 경계를 해야 됩니까? 이유는 간단한 것입니다. 직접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국민이 직접적으로 정책이나 아니면은 법을 만드는 과정에 직접 참여를 한다라는 것이거든요. 대표자를 뽑아가지고 그 대표자들이 모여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들이 직접 이런 과정 속에 참여를 한다라는 것인데, 간접적으로가 아니라 이것이 위험한 이유는 아주 한 가지 간단한 것입니다. 국민들이 모이게 되면은 군중이 형성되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군중이 형성됐었을 때 같은 경우는 어떤 한 이익 집단에 의해 가지고 그 국민 전체가 선동당하기가 쉽고, 그리고 또 그렇게 군중이 이루어졌을 때 같은 경우는 감정적으로 치닫기가 쉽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문통 집권하고 난 뒤에도 계속해가지고 보고 있는 게 이런 장면들 아닙니까? 어떤 집단이 감정을 통해 가지고 어떤 뭐 그럴싸한 말들을 통해 가지고 막 이렇게 사람들을 선동해 가지고 감정적으로 이끌어 가지고 법을 만들도록 하는 거. 그렇게 된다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가 뻔하기 때문에, 야, 우리가 이런 식으로 군중이 어떤 정책을 만들거나 법을 만드는 과정에 참여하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대표자들을 선정해가지고 그런 군중의 참여성을 조금 자제를 시킬 수 있도록 하자라고 해서 만들어진 게 대의민주주의 형태인 것입니다. 그게 지금 우리나라 헌법이 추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이 헌법을 지금 바꾸려고 하는 시도가 바로 김무성 의원에 의해 가지고 이루어졌었던 것이죠. 이게 지금 이월 십일일 얘기입니다. 원포인트 개헌안이다. 국민투표를 하자 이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김무성 의원뿐만 아니라 여야 의원들이 모여가지고 당시에 이렇게 이제 기자회견까지도 했었죠. 자, 그래가지고 여야 의원들을 합쳐가지고 국민바람개헌연대 스물여섯 개의 시민사회 단체와 원포인트 개헌에 나선다라고 하는 게 이월 십일일 날 나왔던 얘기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 바로 저 단체에 소속돼 있는 사람들이 이런 집단들이 지금 소속이 돼 있어요. 여러분 지금 보십시오. 제가 밑줄을 쳐놓은 요 단체들만 보더라도 어떤 지금 성향의, 성향의 단체인지를 금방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저런 단체 자체가, 존재 자체가 제가 문제라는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니에요. 뭐 다른 나라들도 우리가 봤었을 때 저런 단체들이 필요하다라는 건 누구나가 다 공감할 수가 있죠. 그러나 문제는 무엇이냐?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저런 단체들의 활동 자체가 이 선진화가 안 돼 있다라는 게 문제인 겁니다. 단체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단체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사람들의 의식 수준 자체가 제대로 지금 정립이 안 돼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충분히 역사를 통해 가지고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법을 통해 가지고 너네들은 합법적인 단체가 아니야 라고 한다면 배때기 이제 까고 그냥 누-, 들이 누워버리는 것이죠. 막 그냥 우기는 겁니다. 우기고 그냥 뭐 법이라는 것을 그냥 무시해버리고 이 저런 식의 활동들 같은 경우는 법치라고 하는 기본적인 틀 속에서 이루어져야지 진정으로 저 사람들의, 저 사람들이 지금 이제 보호하겠다라고 하는 그 계층을 위한 활동의 보장성이 될 수가 있는 것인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지는 저런 식의 단체들의 활동들은 어떻습니까? 그냥 법치는 그냥 무시하라 이거예요. 불법이다 이러면 그냥 배때기 까버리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는데 저 단체들이 지금 주도가 돼가지고 헌법까지도 지금 손을 대겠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 얘기가 이월 달에 나왔을 때부터 많은 사람들이 저거에 대해서 경계를 했죠. 그러나 주류 언론들 같은 경우는 저거에 대해서 많이 다루지 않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당시에도 주류 언론들이 저것들을 많이 안 다뤘었는데 갑작스럽게 지금 어떤 결과가 나옵니까? 헌법 개정 국민 발언 원포인트 개정안이 결국에 국무회의를 통과해버린 것이에요. 여야 의원 백사십팔 명의 동의로 국무회의에서 통과돼버린 겁니다. 각각의 당별로 어떤 사람들이 참여했는지가 쭉 지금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헌법이라고 하는 것은 법 중에서 가장 중요한 법이다, 뭐 이렇게는 얘기할 수가 없다라고 할지라도 법치라고 하는 시스템에서 가장 근간이 되는 것이다라고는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죠. 이 법치라고 하는 것이 최후의 보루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중요한 헌법을 이렇게 지금 중대사안 우리가 상황에 놓여 있는 상황에, 어? 대부분의 국민들이 지금 다른 데 정신이 팔려 있는 이 상황에 혼란스러운 시기에 그렇게나 법치의 근간이 되는 것을 손대려고 한다라는 거, 그거 자체만으로도 괘씸한 것이고, 그 다음에 둘째, 이 사람들이 지금 주장하는 게 뭡니까? 헌법이라는 것에 국민 참여하면 좋은 거 아니냐 이거예요. 겉보기에는 좋은 것 같이 들리죠. 어, 겉보기에 같은 거 좋은 것처럼 보여요. 어, 국민 참여하면 좋은 것이지 뭐. 그런데 그 실정이 직접 민주주의라고 하는 위험성을 안고 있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들이 입으로 국민들이 참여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으면서 국민들이 지금 전혀 관심을 가질 수가 없는 이 시기에, 어? 주류 언론들도 대부분이 지금 이거에 대해서 다루고 있지 않은 이 시기에 저거를 지금 추진을 하겠다. 그것이 딱 반증하는 것이 뭐겠습니까? 입만 살아가지고 국민 국민 얘기만 하고 있는 것이지 실제로 같은 경우는 국민 알기를 진짜 뭐로 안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밖에 없겠죠. 헌변에서도 뭡니까? 반대하고 있죠.
헌변에서 얘기하는 게 뭡니까? 헌법이라는 것은 나라의 조직과 운영에 관한 기본법이고 견해와 이익이 다원화된 오늘날 국가사회 통합을 위한 최종 최고의 기준이다. 그런데 어떻게 국민들이 지금 제대로 관심도 못 갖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중대사안 문제에 대해서 결정을 하겠냐? 어, 반대하는 것이죠, 그대로. 심재철 의원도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때가 아니다 라고 반대했죠. 그리고 애당초에 지금 이거를 이제 발의를 하기 위해서는 유권자 백만 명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백만 명 가까이를 모을 수 있는 단체가 누가 있냐? 이런 단체들 말고 누가 있겠냐 도대체. 어떻게 쓰일지가 뻔히 보인다라고 하면서 근본적으로 반대를 한 겁니다. 국민들이 직접적으로 법을 만드는 과정에 참여해서는 안 된다. 직접적으로 그렇게 법을 집행하는 거에도 참여해서도 안 되는 것이고 대표자를 통해 가지고 대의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교훈을 우리는 역사 수백 년에 걸쳐 가지고 수천 년에 걸쳐 가지고 군중이 직접적으로 그렇게 참여했었을 때는 어떤 피해 결과가 나오는지를 우리가 두 눈 똑똑하게 봤기 때문에 그거를 우리가 헌법으로서 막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대의제를 통해 가지고 해야 된다. 군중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참여해서는 감정에 휩싸인 판결밖에 안 나온다. 감정에 휩싸여 있는 그런 결과밖에 안 나온다. 그래가지고는 우리가 국가를 제대로 운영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 우리의 헌법의 정신인데 지금 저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은 국민들이 듣기에는 좋으니까, 겉보기에는 좋으니까 어, 국민 참여하면 좋은 것이지만 하고 새빨간 거짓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무성 의원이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권력을 분산하기 위해 가지고 개헌을 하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과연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서 저 얘기를 믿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제가 참 궁금합니다. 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서 아 지금 막 어, 국회의원 막 백사십팔 명 가까이 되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자기들이 갖고 있는 권한을 국민들한테 나눠주려고 하는 것이구나, 참으로 그냥 훌륭한 사람들이다라고 생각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오히려 지금 대번에 퍼뜩 떠오르는 장면은 이거 아닙니까? 노룩패스 여러분 다 기억나시죠? 저 한 가지 장면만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얼마나 뿌리 깊게 저 사람의 지금 어? 마음속 깊숙한 곳에서부터 그런 이제 권력에 대한 기본적인 게 습관이 돼 있는 거 아니냐, 어? 특권에 대한 것이 습관이 돼 있다라는 것을 그대로 지금 보여주는 장면 아닙니까? 그러면서 뭐 자기들이 갖고 있는 권력을 국민들한테 나눠주겠다? 그걸 누가 믿겠습니까 도대체? 그리고 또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단체들, 이 좌쪽에 있는 단체들만이 그만으로도 백만 명의 서명을 받아 헌법을 개정할 수 있다는 오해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김무성 의원은 국민 알기를 정말 바보로 하는 건지 제가 참 궁금한데 어느 누구도 발의를 할 수 있다라는 거와 실제 헌법으로 된다라는 걸 구분 못하는 국민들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저 단체들이 참여한다라는 것을 지적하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뭐겠어요? 야, 기본적으로 발의를 하겠다라고 한다면 백만 명 정도가 모여야 되는 것인데 애당초 그렇게 사람들이 백만 명 가까이가 동원될 수 있다라는 거 우리가 지금 청원을 통해서도 두 눈 똑똑하게 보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들이 지금 조직적으로 그런 식으로 백만 명을 모으는지, 어? 어떤 단체들이 온라인상에서 그렇게 조직적으로 이거를 구성을 하는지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지금 최근에도 그거에 대해서 문제가 됐던 거 아닙니까? 우파 지금 기본적으로 우파의 정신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저런 식의 집단주의적인 것 자체가 제대로 안 됩니다. 청원 같은 거 할 때도 좌쪽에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삼, 사일 만에 백만 명 모으고 뭐 그렇게 뭐 부정한 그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뭐 동원을 다 해가지고 뭐 인터넷 전사들을 다 동원해가지고 백만 명을 하고 그런 식으로 하는데 지금 저게 헌법이 되지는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발의 자체를 하는 것이 그쪽에서 주도로 할 것이 두눈 뻔한데 누가 그거에 대해서 도대체 찬성을 할 수가 있겠냐고요. 여야 지금 의원들을 통해 가지고 백사십팔 명 가까이가 저런 식으로 속전속결로 진행한다라는 거. 글쎄요, 이거는 초당 쪽으로 여러분들이 다 동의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현재 지금 우리나라의 국회의원들로는 저거 안 돼요. 안 됩니다. 우리나라가 한 삼천 명, 뭐 사천 명 조금 모이는 그런 이제 무슨 군락 집단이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하겠어요. 저런 식으로 하는 거를. 그러나 우리는 고도로 복잡화가 되어 있는 그런 이제 나라이고, 뿐만 아니라 국회의원들의 기본적인 수준으로 봤었을 때 저런 것들을 추구하는 것 자체가 어떤 결과가 나올지 두눈 뻔하기 때문에 저는 단언코 저거에 대해서 반대합니다. 오늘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